김현규 선수가 이제 박재민 선수가 있었던 오른쪽 이 윙어 위치로 지금 자리를 옮겼고요.
툰가라 올라갑니다. 김현!
자, 김현규!
김현! 수원 삼성에서의 첫 번째 득점 김현입니다.
자, 결국에 답답했던 흐름 김현 선수가 시즌 첫 골을 기록하면서 끊어냅니다.
네, 어려웠던 흐름, 빅버드에서의 고난을 김현 선수가 풀어내면서 이제 홈팀 수원 삼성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지금 사실 이 패스도 좋았지만 순간적으로 퉁가라 선수가 측면으로 빠져나가면서 김현 선수가 편하게 공을 받을 수가 있었고요.
예.
이걸 훈련된 이후에 자, 슈팅까지.
자, 툰가라와 김현의 합작 플레이가 나오면서 툰가라 선수도 수원 삼성의 첫 번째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네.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최전방에서의 마무리에 대한 부분이 항상 갈증이 있었던 수원 삼성인데 오랜만에 정말 시원하게 필드골이 나왔습니다.
네. 김현 선수의 celebration에서 간절함이 느껴졌고요. 프렌테트리콜로 다시 한번 수원이라는 이름을 외치고 있습니다.
자, 직전 상황에서 춘천에게 정말 위험한 장면을 내줬었고 흐름을 내줄 수도 때문에 이 많이 나오지 않는 기회를 살리는 것이 중요한데요.
네. 자, 지금 기회가 나올 수 있을지.
자, 이대광!
이대광! 이대광의 동점골! 춘천시민 다시 경기 균형을 맞춥니다.
자, 두 번의 기회는 놓치지 않습니다. 정말 이 어려웠던 상황, 이 본인의 오른발을 이용해서 완벽한 감아차기 슈팅 성공합니다.
수원의 익숙한 남자 이대광이 수원 삼성을 상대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결국 이 한 골 차이라고 하는 부분은 수원이 경기를 리드하고 있다고 한들 조금은 불안했던 스코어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이대광 선수가 이 이전 장면에서 완벽한 득점 기회를 놓쳤는데 결국 그 장면이 전화위복이 됐습니다.
네. 참, 어떻게 보면 이 한 골 차를 춘천은 직전에 이 크로스 상황 이후에 계속해서 이 기회를 잡았던 것이 결국엔 득점으로 이어졌고요.
예,
이대광 선수 만약에 오늘 득점하지 못했더라면 이 직전에 놓쳤던 헤딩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었는데 일단 이번 득점으로 그 아쉬움을 씻어냈습니다.
그렇죠. 후반 37분입니다. 후반 37분에 동점골이 터지면서 이제 경기를 다시 한번 원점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서포터즈 쪽에서도 지금 목소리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상민 좋은데요?
원정석에서도 목소리 이상민 찔러줍니다.
자, 카즈키! 자, 기회예요!
가운데 있습니다.
마무리!
오른발!
서대광!
서동환 선수가 수원 삼성에서의 득점을 드디어 만들어냈습니다.
자, 사실 실점하고 나서 정말 어려웠던 상황일 수 있었거든요. 굉장히 중요했던 상황, 기회를 잡고 마무리까지 본인의 시즌 첫 골을 기록합니다.
네! 서동환의 수원 삼성에서의 득점 드디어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본인의 어떻게 보면 이 프로 무대에서도 지금 첫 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가스키 선수의 복귀전 어시스트가 나왔습니다.
자, 정말 중요했던 상황입니다.
예.
춘천은 계속해서 몰아치고 있었고 동점골 기록했는데 빠른 시간에 따라갔다는 부분 수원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반면에 춘천 입장에선 일단 공격적으로 4-3-3 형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동점 이후의 상황을 맞이했었거든요.
예.
그 부분에서 이 엷어진 수비 라인.
끊어내는 성남이에요. 왼쪽 측면 김정환입니다. 김정환 파고듭니다. 김정환 낮은 크로스 골! 원정팀 성남FC의 선취 득점 스코어 1대0 후이즈가 만들어냅니다. 분위기 반전이 상당히 절실했던 성남FC 최초로 수석 코치의 이 첫 번째 득점은 후이즈가 만들어냈습니다. 측면 공격을 계속해서 노렸던 이 성남FC인데요. 왼쪽 측면에 빠져들어가던 김정환 선수 그리고 K2 리그 팀들 간의 맞대결인데 다시 보시죠. 유준선 밀어줬고 김정환의 드리블 돌파 시도 여기서 예리하게 연결했고 후이즈 선수 박스 안쪽에서 센스 있는 결정력을 보였습니다. 이명근 골키퍼가 나왔지만 막을 수는 없었고요. 자, 후이즈 선수의 선취 득점으로 스코어 1대0 앞서 나가는 원정팀 성남FC입니다. 오른쪽 가브리엘도 후이즈 선수를 향해 계속해서 3입니다. 김정환 왼쪽 측면 내줍니다. 정승용 중앙 연결 가브리엘 오른쪽에 뛰어들어가는 선수 있어요. 스루패스 후이즈 받아냈습니다. 후이즈 골! 후이즈의 멀티골! 스코어 2대0 두 점차 리드를 가져가는 원정팀 성남입니다. 와, 지금 가브리엘 선수와 후이즈 선수 간의 호흡 이번에도 맞아떨어졌습니다. 포천시민축구단의 상당히 좋은 공격 기회였는데 그걸 끊어놓고 알리바예프의 발끝으로부터 시작된 역습 찬스, 그 끝은 후이즈가 마무리했습니다. 자, 원정팀 성남 후이즈 선수 리그에서는 득점이 없는데 이렇게 성남 팬들에게 하트를 보내보고 있고요. 자, 다시 보시죠. 정승용 박스 안쪽에서 투입하는 가브리엘의 패스 그리고 후이즈의 예리한 마무리였습니다. 가브리엘 선수의 오늘 경기 패스 센스는 전반전부터 계속해서 살아나더니 결국에는 도움 하나 했고요. 자, 이렇게 후이즈 선수의 멀티골로 스코어 2대0 두 점차 리드를 가져가는 원정팀 성남FC입니다.
성남의 역습입니다. 뛰어들어가는 선수들 많아요. 왼쪽 측면 연결됐습니다. 반대편에 두 명의 선수 있습니다. 안쪽까지 그대로 슛! 이명근 정면! 자, 세컨 볼 처리 제대로 되지 못했습니다. 뒤쪽 오른발 골! 결국엔 추가 득점을 터뜨리는 성남FC 스코어 3대 0입니다. 이정환이 만들어냅니다. 아, 지금 추가 시간이 주어진 상태에서 성남FC 공격을 계속해서 이어나갔고요. 이명근 골키퍼가 잘 막아냈는데 세컨 볼 그대로 이정환 선수가 예리하게 처리해냈습니다. 상당히 공격적으로 올라갔던 포천시민축구단, 그것을 이용했던 성남FC고요. 자, 다시 보시죠. 이명근 골키퍼가 잘 막아냈고 여기서 처리가 제대로 되지 못했고요. 아, 그대로 이정환 선수의 예리한 오른발 마무리까지. 자, 성남FC는 이 정규전에서 득점한 선수가 김정환 선수밖에 없었는데 오늘 경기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자, 이정환 선수의 득점으로 원정팀 성남FC 스코어 3대0 석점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자, 유승범이 연결한 공 흘렀습니다. 왼쪽인데요. 김동욱 가운데 연결, 트래핑, 김병호 슈팅! 들어갔습니다. 김병호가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후반 70분 김병호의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스코어는 1대0이 됩니다. 대전코레일 FC가 김병호의 선제골로 스코어는 1대0이 됩니다. 그리고 박예찬 선수의 유니폼을 들고 헌정 세레모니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김승희 감독의 용병술 적중했습니다. 김병호 선수를 후반전에 투입을 했고, 김병호 선수가 이 왼쪽 측면에서 날아온 공에 대해서 침착하게 공을 잡은 이후에 왼발 슈팅을 가져갔습니다. 황태현이 크로스 연결, 트래핑 이후에 잡고 슈팅! 동점골 기록하는 서울이랜드 FC 스코어는 1대1입니다. 자, 지금 동점골을 기록을 하면서 82분에 승부의 균형추가 맞춰집니다.
좋은 선수입니다. 네, 또 아쉬워하는 전남 드래곤즈 팬들이고요. 페널티에리어 바깥쪽에서 다시 한번 공격 기회입니다. 그대로 올려줬습니다. 하남 슈팅 들어갑니다. 하남 때릴 줄 아는 스트라이커입니다. 하남이 전남 드래곤즈의 선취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전반 22분 하남의 득점으로 1대0으로 앞서가는 전남 드래곤즈. 홈팀 팬들에게 귀중하고 또 좋은 선물을 곧바로 안겨주는 하남 선수입니다. 전남 드래곤즈의 9번 하남 선수 역시 해결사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크로스를 그대로 논스톱으로 받아넣는 하남 선수. 좋은 크로스 cutback이 올라왔고 하남 선수가 방향만 바꿔서 전남 드래곤즈의 귀중한 선취 득점을 선물합니다. 전남 드래곤즈 하남 선수의 득점으로 전남 드래곤즈와 강릉시민축구단의 경기, 전남 드래곤즈가 1대0.
자, 일단은 한 차례 미스가 발생했고요. 오른쪽에서 공을 잡고 밀어줬습니다. 꺾어주고 올려줬는데 슈팅 골! 경남FC 결국엔 득점에 성공합니다. 스코어 1대0. 계속해서 공격을 했었던 경남FC 이렇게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장면이었는데요. 수비수 맞고 굴절이 됐었었고 오른쪽에서 설현진 선수가 밀어준 패스, 박원재의 크로스 이후에 왼발 그대로 발리에 걸렸어요.
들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썰어 들어가는, 지금은 패스 미스 위험할 뻔했습니다. 목포. 그러한 공격 작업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지금 공격 바로 들어갑니다. 앞쪽 뚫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어요. 오른발로 들어갑니다. FC 목포 선제골 스코어 1대0 목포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김다원의 선제 득점.
김해시청 축구단 프리킥 준비합니다. 오, 짧은 패스 넣어줬고요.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김해시청 축구단 선취 득점에 성공합니다. 전반 12분 김해시청 축구단이 선취 득점을 올립니다. 지금은 권민재 선수가 아주 날카로운 침투 능력을 보여줬고 이 양준모 선수의 기가 막힌 콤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김해시청 축구단이 이전에 준비했던 프리킥으로 보이고요. 만들어진 프리킥으로 전반 12분 선취 득점을 터뜨린 원정팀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뒷공간 패스 다시 한번 넣어줍니다. 김민석 쪽 연결됐습니다. 김민석 달립니다. 페널티리 안쪽에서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평택시티즌 에이스 김민석이 동점골을 터뜨려냅니다. 아, 그리고 다트 세레머니까지 김민석이 김해시청 축구단 골문에 비수를 꽂습니다.
평택시티즌 FC 김민석의 득점으로 1대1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이 홈팀 팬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환호하는 팬들, 아우, 김민석 선수가 이 홈팬들을 환호케 하고 있습니다. 또 평택시티즌 유스부터 평택의 많은 시민들이 이 소사벌 레포츠타운을 찾아줬는데 이 김민석 선수의 득점으로 다시 한번 경기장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김민석 선수 이렇게 되면은 코리아컵에서 벌써 세 번째 득점입니다. 이 페널티 박스 안에 정말 많은 선수들이 모여 있고요. 양준모 붙여줬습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김해시청 축구단 달아나는 점수를 후반 시작하자마자 만들어냅니다. 아, 지금은 양준모 선수의 코너킥이 정말 날카로웠고 이 신민용 선수의 모습으로 보입니다. 신민용 선수 187cm의 신장을 자랑하는 수비수인데 높게 뛰어서 평택시티즌의 골문을 갈라냅니다. 김해시청 축구단 후반 시작하자마자 신민용 선수가 달아나는 점수 헤딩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경합을 시도합니다. 오른쪽 반대전환 좋았습니다. 페널티리 안쪽에서 김해시청 축구단 크로스 올려줬고요. 흐른공 김태현입니다. 아크 정면에서 내준공 정기훈 슈팅 들어갑니다. 김해시청 축구단의 추가 득점이 터집니다. 김해시청 축구단의 주포 정기훈이 달아나는 점수를 터뜨립니다. 아, 지금은 이 득점은 김해시청 축구단에 대한 상당히 소중한 득점입니다. 페널티리 안쪽에서 경합 상황이 있었고 이 공을 침착하게 성공시킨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또 엄지척을 보내주고 있고요. 정기훈의 멋진 득점. 김해시청 축구단 해결사 정기훈 선수의 득점으로 이제 스코어는 3대1입니다. 오른쪽에서 김해시청 축구단, 뒤쪽에서 리턴 패스. 하지만 공이 끊깁니다. 높은 위치에서 공 끊겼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 정상규입니다. 정상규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쐐기 득점이 터집니다. 김해시청 축구단 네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주인공은 10번 정상규. 정상규의 득점. 원정팀 김해시청 축구단의 3라운드 진출을 밝히고 있습니다. 원정 응원온 팬들이 또 환호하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석점 차로 벌어지는 이번 경기입니다. 하지만 공 뺏어냅니다. 다시 한번 네, 김해시청 축구단 다시 한번 역습입니다. 수비 숫자 1명, 공격 숫자 셋, 오른쪽 연결 계속해서 공격하는 김해시청 축구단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조진! 교체 들어간 조진이 다섯 번째 득점에 성공합니다. 후반 34분 원정팀 김해시청 축구단이 다섯 번째 득점에 성공하면서 스코어는 이제 5대1입니다. 이 평택 시티즌이 라인을 올린 사이에 김해시청 축구단의 역습이 연달아 성공했습니다.